네, 안녕하세요. 청옥션입니다. 이번 기물은 성화년제 박태 황지, 그러니까 첫파 대접을 조그만 소접 대접이죠. 한번 소개해드리자 이렇게 나왔으니까 한번 보시고 감상했으면 좋겠네요. 잠깐만요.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. 이 사이즈는 크진 않아요. 13cm고 높이가 6.5cm는 내가 뭐 다완 쪽으로 쓴 것 같아요. 예전에 그 뭐 명나라 때도 그냥 그때는 차문화가 많이 또 유행했으니까 이 다완 쪽으로 사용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관지도 성화년제라고 해서 잘 썼어요. 그리고 특히 이 노태를 이 얘네들이 이렇게 보면은 밑에다가 이제 어차피 이제 연판문식으로 넣고도 그 요게 했잖아요. 태첩식으로 해가지고 다시 그 유약을 다시 청화 쪽으로 약간의 녹청화 쪽으로 이렇게 발라가지고 이렇게 구운 것 같아요. 참 대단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내가 이걸 보여드리려면 요 조그만 기물에 용문 쪽으로 해가지고 그 영지하고 구름하고 같이 이거 넣은 건데 참 잘 만들었어요. 보세요. 이거 한번 발톱 보세요. 발톱도 이 관요쪽으로 아주 정확해요. 항상 우리가 얘기했듯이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. 항상 이 그 관요급은 그 발톱부터 그 용 머리 다 세보면은 진짜 세밀하게 조그만 기물도 세밀한 건 그런 거는 관요급으로 많으니까 그런 거 주의 깊게 보시라고. 그러니까 항상 이 기물을 보여드리는 것은 이런 기물도 있구나 해가지고 우리 매니아분들한테 소장을 보여드리는 거예요. 한번 보시고 뭐 나중에 공부가 됐으면 좋겠고, 또 이런 기물 있는 분은 또 가격이 나가는 거니까 꼭 저기 뭐야 갖고 계셨다가 나중에 중국 사람들한테 풀면 좋은 가격 받을 거예요. 한번 보시고 이런 걸 잘 관심 있게 보세요. 이런 것도 관요급이 많아요. 우리가 보면 이 명대고 청대고 너무 이 도자기고 간에 이런 쪽으로 참 희한한 기물들이 많아요. 그 사람들 쉽게 해서 무슨 뭐 이 문방용, 생활도기, 무슨 뭐 과시용 여러 가지 있어요. 그러니까 너무 많으니까 이게 막 공부할 수는 없어요. 그러니까 좋은 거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것만 잘 관심 있게 보셨다가 그냥 공부가 됐어 가지고 나중에 사용하도록 하세요. 보시고요. 참 유약도 좋아요. 지금 진짜 실물로 보면은 뭐 워낙 유약이 살아 있어요. 진짜 유광이 그냥 황지, 그렇게 쉽게 해서 이게 황지, 완전 황지가 아니라 약간의 이제 노텟는데 그래도 진짜 이게 살아 있어 가지고 너무 보기가 좋아요. 잘 보이고, 이거 다완도 이게 차 쪽 다완인 것 같아요. 딱 손 안에 딱 들어가는 거 보니까 요걸 보시고 우리 이거 매니아분들도 공부가 됐으면 좋겠네. 항상 이런 도자기는 우리 청옥션에 많이 있으니까 이런 게 진품이 많으니까 보셨다가 나중에 부자 되세요. 아무튼 간에 우리 청옥션 이런 게 도자기 많으니까 공부하러 오시고, 그럼 항상 뭐 부족한 거 있으면 이해해 주시고, 예, 감사합니다.